감독님이 영상 활용해가지고 선수들 뭐 지도 이렇게 어떻게 좀 활용하시는지, 옛날부터 많이 해오던 방식이 이제 뭐 본인 투구폼이나 타격폼들 이렇게 좀 어 분석하고 하는 것들은 뭐 어떻게 보면 뭐 꼭 최근에만 있었던 일은 아니고 사실 오래 전부터도 코치님들이라면 조금씩 조금씩 활용해왔던 방식이잖아요. 근데 최근 들어서 그런 것들을 좀 더, 예, 장비가 좀 더 많이 발달되고 막 슬로우 모션 카메라도 막 생기고 이러다 보니까 좀 더 이제 디테일하게 보기 시작한, 예, 그런 측면이 있어서 감독님께서는 그런 걸 좀 어떻게 뭐 투수가 됐든 뭐 타자가 됐든 수비가 됐든 좀 활용하고 계시는지.
네.
예.
삼 년 전에 이제 기숙사를 옮기면서 음. 제가 전에부터 이제 회의실 겸 이제 영상 분석실이라고 이제 명칭을 좀 해봤어요.
음.
그리고 이제 요즘 뭐 학생 선수들 뭐 유튜브를 본다든지 뭐 인터넷에서 자유, 뭐 거의 자유롭게 검색만 하면 이제 영상들이 나오잖아요.
네네.
자기들이 보고 싶은 영상들이 뭐 무수, 무수히 많은데 실제적으로 본인에 대한 영상들을 보고 뭔가 좀 생각하는 것들이 좀 있으면 좋겠다.
음. 음.
상대 투수라든지 타자들을 한 번씩 볼 수 있는 기회를 갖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.
네. 어, 많다.
열, 예, 열네 대 부족하지만 그래도 뭐 여러 가지를 좀 할 수 있게.
네. 네.
이제 게임은 못하게 하는데 지금 제가 게임이 <laughs> 깔려 있는, 있는지도 모르겠어요.
네, 네.
<laughs> 근데 어, 여기서 좀, 어, 뭔가 좀 본인들이 도움되는 공, 뭐 공부할 수 있는, 또 영상도 볼 수 있지만 뭐 그런 것들을 이제, 어, 자료를 좀 봐라 이렇게 해서 좀 학교의 도움을 받아서 만들었어요.
네, 네. 네, 네. 예. 네, 네. 네. 네.
그 이제 티비도 지금 엄청 큰데 여기에 이제 컴퓨터 연결해서 어, 우리가 보고 싶은 영상도 보고 어떤 교육이나 이런 것들도 좀 같이 하고 하는 그런 자리예요.
네. 네. 음. 네, 네. 네.
뭐 매일 매기, 매 경기마다 하는 건 아니어도 그래도 좀, 어, 중요하다든지 어떤 그 특이사항이 있다든지 그럴 때는 꼭 그런 영상을 어, 며칠 전이든 하루 전이든 좀 보게 해주는 그런 편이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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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뭐 요즘은 핸드폰, 이제 스마트폰이 정말 똑똑해졌잖아요.
네, 네.
예, 이것만 이 영상만 활용을 해도 어, 좋은 또 어, 활용법이 되길래 그냥 뭐 코치님들도 바로 그 자리에서 찍어서 어, 좀 보여주기도 하고 거기에서도 이제 슬로우가 참 잘 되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보여주면 음, 예전보다는 조금 그 지도하기도 좀 편해졌지 않나 이런 생각이에요.
음. 네, 네.
계속해서 말로 하고 그러면 본인이 못 느끼면 뭐 아무것도 아니니까.
네. 네.
그래서 엊그저께도 이제 저희 투수하고 이제 마운드에서 던지는 영상을 제가 핸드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찍어서 내려오자마자 이렇게 투구폼에 대해서 좀 슬로우로 보여주니까 이제 어깨가 많이 오픈이 돼 있어서 제구 잡기도 어렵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피드백이 바로 되니까 조금 어 본인들이 느끼는 게 조금 낫겠죠.
음. 음. 네. 음. 그러니까 뭐 대단한 뭐 어떤 뭐 고가의 뭐 카메라 같은 거 굳이 뭐 쓰지 않아도 이렇게 스마트폰 이용해 가지고 그냥 수시로.
아, 네, 그렇죠. 네, 네, 네. 네. 굳이 요즘은 그렇게 안 해도 스마트폰이 그런 역할을 또 해주고 하니까 다 같이 봐야 될 영상들, 어, 그런 것들을 좀 이제 보죠.
음. 네. 네.
그러니까 꼭 어떤 자세 교정에 대한 그런 게 아니어도 이제 어떤 그 다 같이 알아야 될 뭐 교육사항들 그런 거예요.
음. 네. 네. 사실 그 분석보다 아까 감독님 처음에 말씀하신 것처럼 본인이 어떻게 하는지 아는 게 사실은 뭐 분석보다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하잖아요. 그거 자체가 어떻게 보면 그냥 뭐 저절로 그 변화를 이끌기도 하고, 그래서 뭐 아까 같은 뭐 릴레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좀 큰 화면에 이렇게 같이 보면서 뭐 이때는 뭐 이렇게 움직여야 된다, 뭐 이런 어떤 소위 말해 이제 시청각 교육, 현장에서도 물론 몸으로 하는 교육도 하지만 예, 그런 걸 다시 한번 보면서 어, 하는 교육.
구상했던 건 그런 거죠. 이제 카메라 저희가 두 대를 가지고 하나는 이제 이렇게 좀 부족하긴 한데 하나는 이제 투수하고 타자 포수까지 이렇게 하나를 찍고, 하나는 이제 그 좀 필요하면 이제 전체를 좀 작지만 전체를 다 찍게 해서 경기의 어떤 흐름들을 좀 같이 이제 피드백 해주는 걸 구상을 했었고요.
음. 음. 네. 네. 네.
뭐 시간이 허락하는 데에서 될 수 있으면 그런 걸 좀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
네. 네. 보여주는 거랑 감독님이 보시기에 이런 그런 거 없이 그냥 말로 너 지금 이래, 너 이래, 어, 넌 지금 이걸 고쳐야 돼, 어, 이렇게 하는 거에 어떤 감독님이 이제 체감상 느끼기에 어떤 차이.
예전에 저희가 이제 있을 때는 책 하나 관련 서적 하나 구해, 구하기 어려웠던 생각 기억이 나는데, 근데 요즘은 프로야구도 전 경기를 다 볼 수 있게 이제 중계가 다 되고, 그리고 그런 영상들이 계속해서 어, 짤로 돌아다니고 있고, 그리고 뭐 메이저리그 또 뭐 티비로나 인터넷으로나 어, 영상 매체를 뭐 정말 너무 많아서 그럴 네.
네.
정도로 그걸 자연스럽게 어 그냥 아이들한테 보여주고 아이들이 보는 게 음. 본인이 이제 그 주가 되니까 음. 좀 신기하기도 하겠지만 그래도 그걸 활용한다는 게 서로 어색하지가 않은 그런 또 시, 시대잖아요. 음. 그냥 자연스럽게 그걸 이제 사용했 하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고, 처음에는 그렇게 이제 어, 다가갔고, 그리고 지금은 뭐 딱 치기 이게 영상 분석이다 뭐 이렇게 말하기도 조금 어, 부끄러운 게 그냥 보여주고 싶으니까 너 한번 봐라 뭐 그 정, 그 정도거든요.
음, 음, 네, 네, 음, 음.
이제 영상.